안녕하세요. 오늘은 집 창문 너머 소사역이 바로 보이는 현장을 소개해 드릴게요. 소사역 도보 3분거리, 3개동 144세대, 총 15층 건물로 설계되었고요. 주차장이 2개 층으로 100% 자주식이라는 장점이 있는 현장이랍니다. 상주하는 건물 관리인이 있는데도 관리비가 매우 저렴한 것도 장점이에요. 구조는 3룸, 욕실 2개, 발코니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가 고급 자재 사용으로 럭셔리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주변은 대단지 아파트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주거 환경이 쾌적한 건 물론이고요. 소사 원시선 개통 및 여러 가지 호재거리가 있어서 정말 발빠르게 분양되고 있는 프리미엄 높은 현장이랍니다. 평소에 부천 역세권 현장으로 관심이 있으셨다면 이 현장만큼은 꼭 한번 알아보고 가시길 추천드려요.